안녕하세요. 생생주택 리포터 차민정입니다. 오늘도 아주 핫한 이 정보를 들고 왔는데요. 바로 청주 봉명동 봉명베리굿 이 차입니다. 이곳은 청주의 최중심에 위치해 있고요. 이 주변으로는 충북대, 청주 산업단지, 그리고 에스케이하이닉스 등이 있어서 높은 임대 수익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또 보도로 이용 가능한 거리에는 봉명초중학교, 봉정초, 또 청주고등학교가 있고요. 인근 일 킬로미터 이내에는 예술의 전당, 종합운동장까지 있어서 뛰어난 생활 인프라까지 보장된 이곳! 얼른 가서 자세히 살펴보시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일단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세지건설 모델하우스 분양 주임을 맡고 있는 이예지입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제가 오늘 봉명베리굿 이 차에 대해서 알아보러 왔는데요. 그 세지건설에서 앞서 분양했었던 강서베리굿 일, 이, 삼 차가 완판이 될 정도로 굉장히 핫하다고 들었어요. Very good. <laughs> 진짜 핫하다고 들었는데 이 봉명베리굿 이 차는 어떤 곳인가요?
네, 베리굿 이 차는 베리굿 완판 신화를 이어갈 청주시의 명품 소형주택입니다. 오피스텔 열다섯 세대를 포함하여 이백사십 세대로 네 가지 타입으로 다양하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아, 어, 사실 이 입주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가 학군 그리고 교통망이잖아요. 이곳 어떤가요?
베리굿 이 차 위치는 서청주 아이씨 인근에 인접해 있고 청주 교통의 중심인 봉명사거리에 인접해 있습니다. 청주 교육의 거리 사창사거리와 인접하여 청주 고등학교, 충북대학교, 명품 학군에 오 분 만에 갈 수 있어 자녀 교육에 매우 좋은 위치에 있습니다.
그럴 것 같아요. 학교가 굉장히 많은데 어, 생활 인프라도 사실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잖아요. 이곳 어떤가요?
이 킬로미터 이내에 하이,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있어 출퇴근에 용이하며 예술의 전당, 야구장, 수영장, 백화점 등 문화생활까지 균형 있는 생활 인프라를 즐기기 매우 좋은 위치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음, 어, 제가 듣기로는 이곳 봉명 베리굿이 도시형 생활주택이라고 들었어요. 저희는 알고 있지만 사실 구독자분들께서는 이 도시형 생활주택이 뭘까 하시는 분들이 꽤 많으실 텐데 도시형 생활주택에 대해서 어떤 건지 그리고 또 특장점이 있는지 한번 설명 부탁드릴게요.
도시형 생활주택이란 도생이라고 줄여서 말하기도 하는데요.
네.
소규모 주택을 저렴하고 신속하게 공급하여 서민 주거 안전에 기여하고자 도입한 주택 유형입니다.
면적은 최대 팔십오 제곱미터로 규정된 새로운 주거 트렌드로 각광받고 있습니다.
주변 인근의 다른 일반 아파트나 또 도시형 생활주택에 비해서 이곳만의 차별점이 있다면요?
아파트와 인근 도생은 확장비와 옵션비가 별도로 추가되어 분양가가 높아지더라고요.
네.
하지만 저희는 발코니 확장비, 냉장고 등 추가 옵션이 아닌 기본 사항으로 들어가 확장비와 옵션비가 추가되지 않습니다.
음.
아일랜드 식탁, 김치냉장고 등 베리굿만의 특화 설계된 쓰리베이 구조로 최상의 거주를 하실 수 있도록 설비되어 있으며 입주민 관리비 절감을 위해 태양광을 설치하였습니다. 또한 세대당 중도금 무이자로 인해 부담이 많이 덜어지며 실거주나 투자를 생각하신 경우에도 매우 좋은 조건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점점 내부가 궁금해지는데요. 일단 간단하게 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저희 네 타입 중 대표 타입인 A타입으로 안내해 드릴 거고요.
네.
저희는 전체 타일을 고급 자재로 기본 시공하여 입주민들에게 자부심을 선물해 드릴 수 있도록 설비하였습니다.
그럼 얼른 들어가 보시죠.
네, 이쪽으로 따라오세요.
네, 여기는 현관이겠죠? <laughs>
네, 이쪽 안쪽으로 들어오시면 대용량 신발 수납 공간이 있고요.
네. 아.
그리고 전면에는 전신 거울이 있어서 나가시기 전에 옷 매무새를 정리하기에 매우 좋으실 거예요.
아. 네. 아, 들어가 보시죠.
네.
여긴가요?
네. 여기는 화장실인데요. 슬라이딩 도어 뒤에 멀티 수납 공간을 설치해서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도록 되어 있고요. 여기 보시면 입주 추가 인테리어를 하시지 않으실 수 있도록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연출하는 최고급 타일을 설치해드렸습니다.
이곳마저도 이렇게 섬세하게 인테리어를 했다는 게 너무 감동인 것 같아요. <laughs> 다음으로 가보시죠.
네.
아, 이곳은 어딘가요?
작은 방이에요. 저희는 도생이지만 작은 방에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어요.
네.
이쪽을 한번 열어보시겠어요?
아, 네. <gasps> 이렇게 넓은 공간이 있다고요?
저희는 생활에 편리하게 수납하실 수 있도록 선반이 설치된 붙박이장을 설치해드렸어요.
네.
그리고 상단 수납 공간을 위에다 설치했는데 밑에는 가구를 설치하실 수 있도록 편리하게 설치되어 있어요. 이쪽에도 보시면 모두 선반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아니, 이렇게 수납 공간이 많을 수가 있나요? 저는 여기가 무슨 공간인가 했더니 다 수납 공간이네요.
네, 맞아요.
와, 여기는 화장대인가요?
네, 저희가 최고급 대리석으로 화장대를 설비해드렸어요.
아니, 이렇게 미니멀하게 굉장히 예쁘고 아담한 게 쏙 숨어 있어요. 너무 예쁜데 하, 이런 화장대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요?
그쵸.
네.
저희 다음 공간으로 가볼까요?
네.
아, 거실이네요.
네, 거실이 매우 넓게 나와 있는데요. 이 넓은 공간에도 수납 공간이 매우 많게 선반이 설치되어 있어요.
네.
그리고 저희 베리굿만의 특화 설계된 붙박이장이 또 숨어 있는데 한번 찾아보시겠어요?
또 특화된 장점, 그 수납 공간이 또 있다고요?
네.
어딜까? 바로 저기. 맞죠?
네, 맞아요. 저쪽으로 가보실까요?
<laughs> 네.
도생에서는 절대 찾을 수 없는 공간이죠. 이렇게 넓은 팬트리에 선반까지 설치되어 있는 곳이고요. 모든 붙박이장에 선반을 설치해드렸기 때문에 활용도가 매우 높으실 거예요.
아니, 수납이 진짜 수납, 수납, 수납의 천국입니다. 그럼 다음 공간도 어떨지 한번 보여주세요.
베리굿 이 차의 핵심은 주방입니다.
네.
아일랜드 식탁과 보조 식탁이 있어서 평상시에는 이렇게 접어서 사용을 하시다가 더 넓게 사용하고 싶으실 경우에는 펴서 사용하시면 되시고요.
어.
이쪽은 냉장고인데요. 기존에는 냉장고만 있는 곳을 보셨다면 저희는 김치 냉장고도 있어요. 한번 열어보시겠어요?
아. 여기가 김치 냉장고. 아, 그리고 옆에는 그냥 일반 냉장고겠죠?
네, 맞아요.
이게 다 지금 무상 제공인 거죠?
네, 그럼요. 저희 베리굿은 김치 냉장고와 냉장고까지 모두 무상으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아.
다음은 안방으로 가보실까요?
와, 드디어 안방입니다.
저희 안방은 매우 넓게 나왔는데요. 이 넓은 공간에도 수납을 하실 수 있도록 선반과 수납 공간을 많이 제공해드렸어요.
안 그래도 오면서 보니까 수납이 진짜 곳곳에 다 있어요.
그리고 천장에 보시면 자동형 빨래 건조대를 설치해드렸습니다.
네.
모두 무상으로 설치되어 있는 거고요. 이쪽으로 보시면 드레스룸도 설치되어 있어요.
아니, 도대체 수납의 끝은 어딘가요?
눈에 보이시는 이 모든 게 무상으로 제공해드리고 있어요.
아, 지금 여기 있는 옷을 제외한 이 시스템 옷장과 선반이 다 무상이라는 거죠?
네, 맞아요.
아니, 제가 정말로 여기 있으면서 선반을 정말 많이 보고 수납 공간을 굉장히 많이 봤는데 여기까지 수납 공간이 있다는 게 너무 놀라워요. 진짜 말 그대로 이름값 하는 베리굿.
Very good.
그 <laughs> 네, 이곳은 무상과 수납의 천국 봉명 베리굿 이 차였습니다. 오늘 너무 꼼꼼하게 설명 잘해주신 이혜지 큐레이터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예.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예, 저는 세지건설 대표이사 정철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제가 들어오면서 보니까 이거 곳곳에 작품들이 걸려있는 게 보여요.
네.
혹시 갤러리인가요? 뭔가요?
갤러리는 아니고요. 저희 세지건설에서는 모든 계약자분들께 감사 이벤트로 조예가 깊은 여러 화백의 그림과 도자기를 드리고 있습니다.
계약을 함과 동시에 뭔가 선물을 드리는 거네요.
예. 그렇죠.
너무 기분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여러분, 이곳이 십이월에 분양 예정이니까요. 많이 오셔서 구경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파트와 같은 구조적인 장점과 오피스텔의 투자성을 함께 갖춘 봉명베리굿 이 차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앞서 분양했던 봉명베리굿 일 차가 완판될 정도로 굉장히 핫하다고 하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얼른 서두르셔야겠죠. 그럼 생생주택에서는 더 알차고 좋은 정보로 다시 찾아뵐게요. 다음번에도 다시 만나요. 안녕!